안녕하세요, 없대연봉입니다. 제가 드디어 용기 샘플을 준비했습니다. 용기의 형태는 아마 이런 형태로 갈 것 같아요. 지금 얘가 500ml거든요. 작아 보이죠? 근데 500ml가 결코 작진 않아요. 이거를 선택한 정말 다양한 이유들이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총처럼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거를 이제 트리거라고 하거든요. 얘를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총을 쏘기 그립이 좋아야 된다라는 것까지 감안을 한 거예요. 그리고 500ml라는 용량을 선택한 것, 그 다음에 이 그립감, 이게 모든 게 다 여자들을 감안해서 만든 겁니다. 왜냐면 주방에 더 오랫동안 시간을 쓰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여자잖아요. 여자분들이 이 제품을 쓰는 데 있어서 불편하면 안 돼요. 이게 무겁다고 생각되면 안 되고 이게 불편하다고 생각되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고심 끝에 진짜 뭐 북한부터 시작해가지고 북한 아래부터 저기 부산까지 거의 사실 용기 업체를 다 뒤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용기를 뒤져봤습니다. 자, 이제 디자인 로고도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동시에 제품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을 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이걸 보면은 되게 없어 보여요. 근데 물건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이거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아세요. 이것만 봐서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변할지 잘 모르겠죠. 자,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우리의 로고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약 9개월에 걸려서 완성이 됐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 로고에 적합한 제품이 바로 나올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사실 예전보다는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완성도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한 절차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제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자이너하고의 미팅은 얘기를 했어요. 제가 유튜브 촬영에 내가 만드는 제품들의 모습들을 담고 싶은데 디자이너로서 얼굴 노출은 아니더라도 목소리를 노출해 줄 수 있겠냐 했는데 가급적이면 싫다 그래서 디자이너가 일하는 모습을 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거절을 했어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저 혼자 업무 상황을 진행하고 있는 걸 리뷰하듯이 말씀드리는 과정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제가 모든 것들을 다 깔려고 했어요. 예를 들면 원가, 절차, 방법, 그 다음에 생겼던 어려움, 그걸 해결하는 과정, 잘 됐을 때의 기쁨, 진짜 사업이라는 게 돌아가면서 이루어지는 모든 걸 다 공개를 하는 게 사실은 없대연봉 채널의 목표였는데 되게 많은 문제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사업 컨텐츠의 유튜브를 운영하지 못하는 것도 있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냐면 이게 모든 게 다 예를 들어 원가를 제가 이제 사방팔방에 다 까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까는 건 괜찮은데 업체들의 원가가 까지는 거죠. 그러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이 공간에 너도 나도 보는 이 공간에 자기 얼굴이 팔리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을 출연시키는 것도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 그런 말들이 많이 들리더라고요. 지금은 네가 안 유명하고 구독자 이제 겨우 120명 넘었거든요. 이 촬영 시점이.
120명 조금 넘은 진짜 이름 없는 무명이니까 아무도 너를 건드리지 않고, 또 아직 제품을 팔지 않았으니까 매출도 없으니까 너를 털어서 먼지가 안 나니까 괜찮은데, 네가 나중에 설령 잘 됐을 때는 분명히 네가 아무런 부정이나 비리나 나쁜 짓을 하지 않고 착실하게 돈을 벌었다는 거를 알면서도 사람들은 너를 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약점으로 잡히면 너는 문제가 된다 라고 주위에서 상당히 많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게, 요즘에는 뭐 한번 신상 털기 시작하면은 뭐 과거부터 쭉 나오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사람 때린 적은 없습니다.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주변에서의 우려, 제가 잘 되는 건 응원하지만 또 네가 나중에 잘 됐을 때 공격을 당할 수 있다라는 단점이 될 수 있는 주변에서 걱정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모든 걸 까보이자라는 컨셉은 현실적으로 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없대연봉 채널은 그래도 최대한 과정들은 다 보여주려고 해요. 직원을 뽑았어. 근데 직원을 뽑았는데 내가 이제 재무제표를 공개를 했다 쳐. 그러면은 아직은 직원이 한두 명밖에 없으니까 뭐 예를 들면 인건비로 300을 썼습니다 이러면 그 사람 월급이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연봉을 그냥 전국에다 까발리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개인의 어떤 걸 보호해주지 못하는 거다. 만약에 직원이 뭐 몇천 명, 몇만 명이어서 그냥 우리는 인건비가 한 달에 수억이 들었어요, 3억이 들었어요 이러면은 누가 얼마를 받는지 가려지니까 상관이 없는데, 한두 명밖에 없을 때 300이요 200이요 이러면 그 사람 연봉이잖아요. 이런 어려움들이 있겠더라고요. 근데 이 과정이 있어야 나중에 우리 직원이 수천 명, 수만 명이 되는 거지, 한 명, 두 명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깔 수가 없으면 나중에 갑자기 자 이제부터 우리는 직원들이 100명이 됐으니까 이제부터 인건비를 깔게요, 이제부터는 월에 3억씩 나가요, 이것도 좀 이상한 거잖아요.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 채널을 운영하면 좋을지 저도 계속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하지만 이 채널을 접겠다는 건 아니고 과정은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를 벌었습니다. 쓴 거는 그냥 뭉뚱그려서 인건비가 얼마고 뭐가 얼마고 뭐가 얼마고 이렇게 하나씩 쪼개면 뭔가 보여주기 싫은 것들도 노출이 되니까, 그냥 예를 들면 오늘은 100만 원 벌었고요, 90만 원을 썼습니다. 그래서 10만 원 남았습니다. 이 정도는 보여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좀 채널의 원래 목적보다는 조금 더 가려지는 게 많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은 것들을 투명하게 해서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곧 있으면 제품 나올 거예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